장사 잘하네.
내가 그랬잖아. 매출 걱정은 말라고.
네가 일복은 타고났어. 자식 복은 모르겠지만.
내 자식들이 어때서?
너 아직 모르니? 네 딸 잘렸잖아.
뭐야? 우리 소원이가 잘려? 왜 잘려?
네 딸이 겁도 없이 회장님 앞에서 재혁이랑 서로 좋아서 죽고 못 살겠다고 했댄다. 그러니까 잘리지.
뭐야? 진짜 그런 말을 했단 말이야?
그래. 걔는 간이 큰 거니? 아니면 생각이 없는 거니?
오늘도 출근한다고 나갔는데.
노트북을 찾아야 돼. 오 년 전에 원단 가게를 뒤진 사람이 누군지 밝히려면. 네, 계장님. 저 부탁 좀 드릴게요. 오 년 전에 저희 집 유체동산을 압류한 집행관 좀 찾아봐 주시겠습니까? 제가 필요한 서류는 지금 메일로 보낼게요.
찾아봤습니까?
찾아봤는데 어, 노유그룹 차는 없더라고요.
없어요.
네, 근데 어, 김철진 아들 말이 아버지가 시켜서 얼마 전에 차 한 대를 폐차했다고 하더라고요.
얼마 전에요?
네, 예전에 어떤 여자가 차대번호를 적어간 차랍니다. 어, 그리고 그 차 안에서 여자 팔찌도 주워갔다고.
팔찌요? 일단 알겠습니다.
우리 동생 어디 나무랄 데가 없는 애지. 아참. 저 인형도 우리 동생이 만들어준 거야. 꼬물이 주라고. 그리고 이것도.
설마 은혜가 차고 있던 팔찌일까? 그럼 그 차가 혹시 은혜를 치고 달아나? 그날 그곳으로 갔던 노유그룹 사람 중에 그 차를 탔던 사람이 있었겠지. 누구지? 아버지? 장화란? 민혁이? 아니면 박 실장? 대체 누구야?